자, 들어갑니다. 자, 안녕하세요. 이번에 갈 거는 영어 5강의 1번 주장이니까 쉬운 문제죠. 원래 이제 뺄까도 하다가 그냥 넣었습니다. 집을 구매함에 있어서 가격뿐만이 아니라, 그럼 여기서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이 가격뿐만이 아니라 이거는 단기적 측면에서 가격뿐만 아니라 이렇게 이후에라는 얘기가 이제 장기적 측면에서 뭐 이 정도로 그냥 보세요. 뭐 글씨가 좀 저기 해도 유지 비용까지 뭐 고려해서 결정해라. 이거는 이제 그냥 참고로 써주긴 했지만 이거를 요약문으로 내든가 이럴 일이 없습니다. 이미 주장으로 나오기 때문에 대부분 문제에서 취급은 안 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냥 갑니다. Consumers usually attempt to spend as little as possible. 소비자들은 일반적으로는 시도를 합니다. 사용을 쓰는데 돈을 지출을 가능하면 조금 하려고 하죠. However, 그렇지만은 it is often the case that <clears throat> 종종 that 이하와 같은 경우가 생긴다 하는 거죠. People become too concerned with spending as little as possible in the short term. 그러니까 이제 단기간이죠. 단기간에 가능하면 조금 그 돈을 쓰는 것에만 너무 관심을 기울이는 이제 사람들이 기울이는 그런 경우들이 종종 있다 하는 거예요. 반면에 뭐 하면서는 ignoring, 무시하면서, 이게 더 중요한 걸 무시하겠죠. The long-term cost of the expenditure. 그래서 이제 장기적인 그들의 지출에 있어서 장기적인 비용은 생각지 못하고 무시한 채로 이렇다 하는 거죠. Home builders are keenly aware that. 그 이제 주택 건축업자들은 아주 잘 알고 있다 하는 거죠. 예리하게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That 이하라는 것을. 여기서는 be aware of that. 그런데 of가 들어가면 뒤에는 이 that절이 나올 때는 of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문법일 때 이런 것까지도 이제 해서 내고 실제로 이게 한 10년 전쯤에 문제 나왔는데 대부분 학생들이 다 틀렸어요. 그래서 of가 나오면 뒤에 주어가 나오고 동명사로 나와야 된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keenly aware of 그랬다면 most home buyers 여기가 are가 아니라 being 이렇게 나온다 하는 거. 전혀 뜻밖의 문법이죠. 이래서 여러분들이 틀리게 내려고 하면은 그 다른 부분에서 가능하다. 왜 이거 내면 대부분 틀리냐면은 학생들이 이런 문법을 별로 안 배우거든요. 선생들이 안 가르쳐줘. 그래서 most home buyers are trying to buy a home for the lowest possible price possible. 그래서 이제 뭐를 잘 알고 있냐면 대부분의 이제 주택 구입자들이, 구매자들이 시도하는데 살려고 하는 거예요. 집을 어떤 대가를 치르고 하냐면 가장 낮은 대가를 치르고. 여기서 지금 제가 이제 문법 얘기를 하는데 실제 여기서 문법을 그렇게 내고 말고는 상관없이 여기는 현재 분사라는 건 알겠죠. 주어 비동사가 생략되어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서 홈을 사는데 어떻게 하면 the lowest price possible. 여기서 보면 이 possible이 이 possible이 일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쓰이는 경우는 원래 문법에서는 이 possible이 뒤로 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최상급이 나오고 형용사, 명사가 나왔을 때는 그 원칙이 형용사가 이 possible이, 그러니까 IBLE, ABLE 하는 형용사는 뒤로 오는 게 원칙이에요. 원칙이다 하는 거. 이것도 이제 문법에서 주로 다루던 <clears throat> 것은 아니다. 현재 수능 문법은 전체 문법에서 50% 정도만 다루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clears throat> 싼 것만 살려고 한다는 걸 알고 있다. 그럼 건축업자는 어찌해야 돼? 하, 재료비 아껴서 좀 싼 거 만들어줘야지 뭐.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나중에 어떻게 돼? 집주인은 사가지고 수리해야지 뭐. <laughs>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 차원에서 보면 될 거예요. However, 그렇지만은 in the case of the new home, 그러니까 새 집의 경우에는 this is not the most important issue for wise consumer. 이것이 그럼 this라는 거는 뭐냐면 가격을 <clears throat> 싼 가격에 살려고 하는 것이 this가 되죠. 내신과 관련해서 얘기인데 this는 뭘까요? 그리고 이 경우에 이제 <clears throat> 여기서 문삽이다 그런다면 이것이 이 뒤에 간다는 것도 생각을 해야 된다 하는 거죠. 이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거리는 아니에요. 현명한 사용, 그 소비자에게는. 현명한 사람은 좀 더 비싸도 그거를 그냥 산다 하는 거죠. 그래서 순서로 정한다 했을 때도 이게 순서로 간다 치면 이렇게 가는 거는 가능하다는 건 알겠죠. 문삽으로 간다 했을 때 이놈 뒤로 이게 온다는 것까지는 알 수 있어요. 물론 이제 순서로 내고 말고 하는 것은 뒤에 오는 것이 받쳐주느냐 마냐에 따라서 낼지 말지 이제 그거 고려해야죠. 그리고 전체 문장이 뭐 여섯 문장이 되지 않아도 이제 문삽은 안 되는 거고. Consumers usually attempt to spend as little as possible. 소비자들은 가능하면은 그 싼 값으로, 가장 싼 값에 이제 살려고 시도를 한다 하는 거죠. Most homes are purchased through a mortgage. 대부분의 집들은 구매되어지는데 뭘 통해서 구매되어지냐 하면은 mortgage. 여기서 mortgage가 이제 저당이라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mort라는 것이 죽는다 하는 거예요. 단어 의미로 보자면은 mortal, 그죠? immortal 하는 거. 여기서 이제 gage라는 것은 말로 약속을 하는 겁니다. 뭔가를 빌려오면서 내 목숨을 약속을 하고 가져온다. 이제 여기서 나온 것이 mortgage입니다. 아, 참고로 제가 어휘를 좀 많이 압니다. 유튜브 옆에 보면 어휘 강의 해놓은 거 있을 거예요. 하다가 구독자가 별로 없어서 그냥 중단했어. 여러분이 대학 가고 나서도 오세요. 그러면은 여러분이 볼만한 내용들이 있을 겁니다. 특히 어휘 쪽. 참고로 어휘 강의를 하다가 너무 길게 해나갖고 바꿨어, 방법을. 바꿔서 이제 그거를 할 거예요. 짧게 가는 걸로. 그 저당을 이제 통해서 집을 구매를 한다는 게 빚져서 빚내서 합니다 하는 거죠. 우리나라 현재 뭐라 그러게? 개인 부채가 1800조가 넘죠. 1800조가 넘는데 대부분 이 주택담보대출이다. 큰일 납니다. 큰일 나. <laughs> 이거 헛소리고. 헛소리가 아니라 사실입니다. 이제 일단 그렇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담보대출을 받았고 사는데 and wise home buyers should be interested. 근데 이제 현명한 이제 그 구매자라면은 당연히 좀 관심을 가져야죠. Interest in으로 연결돼요. 그냥 not just가 나오면 뒤에 이제 but also가 또 나오겠죠. Not only but also입니다. Not only but also. 그래서 in the price of the mortgage, 그러니까 이 저당 금액도 좀 신경을 써야 하지만 또 모두 신경 써야 돼. 또한 또 total price of owning and maintaining a home. 전체 비용인데 결국은 뭐냐면은 소유 비용과 유지 비용이라는 표현이 돼요. 소유 비용과 유지 비용에도 신경을 써야 된다. 그러니까 여기서 다시 이렇게 끊는 수도 있고 끊는 거는 마음대로 해도 돼, 여기서. 근데 이제 순서 문제를 내기에 그다지 좋은 부분은 아니지만은 뭐 다른 유형으로 낼 가치가 별로 없기 때문에. Beside maintenance and insurance cost. 이것 외에도 할 때는 반드시 S가 붙습니다. 그냥 S가 없으면 옆에 의미가 돼버리니까. 유지 비용과 보험 비용 외에도 this will include the mortgage and utility payment. 이것이 담보 대출 뭐 이자 갚아야 되는데 이것도 그러고 utility는 이제 전기세니 뭐 집을 큰 거 샀더니 아주 그냥 <laughs> 난방비가 겁나 들어가네 뭐 이런 거. 이제 그 유지 이제 그 여기서 이제 전기료 뭐 이제 가스료 이런 걸 얘기를 합니다. 이런 비용까지 신경 써야 된다. It is usually the case that 일반적으로는 that 이하 같다. More energy efficient home, 에너지 효율이 좋은 집이 cost more to build. 집을 짓는 데는 좀 비싸게 나가요. And therefore 따라서 has a higher mortgage payment. 그래서 이 그 저당 금액도 좀 더 이제 비싸게 대출을 받았겠지. However 그렇지만 이것도 이제 순서는 이놈하고 이놈하고가 지금 그 연결돼서 간다 하는 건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순서로 간다 치면 이놈을 순서로 넣기도 아니 문삽으로 넣는 것도 가능해질 수는 있죠. However 그렇지만은 more energy efficient home, 에너지 효율이 높은 집이 또한 will result in a smaller, 보다 적은 이제 그 시설 유지 비용으로 이제 이어질 수도 있다 하는 거죠. 여기까지고. 그래서 여기서는 주장하는 거 말고는 낼 게 없습니다. 순서 낸다든가 이거 말고는 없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는 버릴까 하다가 여러분이 불안해해요. <laughs> 그래서 넣습니다.